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법륜 스님의 책을 가지고 왔어요. 행복한 출근길이라는 책이에요. 행복한 출근길. 네, 이 책은요, 직장 생활을 하거나 일을 할 때 생겨나는 그런 고민들이 있잖아요. 그런 고민들을 상담한 내용이 담긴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하시면서 어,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진로나 아니면 직장 생활에서의 그런 내부에서 일어나는 그런 인간관계에서 오는 힘든 점들, 그런 부분들도 있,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적성에 대해서 내 자신이 앞으로 계속 이 일을 해도 괜찮은지, 내 적성에 잘 맞는지 고민이 되실 때 그런 부분들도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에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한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지금 자신이 행복할 수 있도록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내 삶이니까, 내 인생이잖아요. 내 스스로 행복할 수 있도록 내 스스로가 만들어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내 삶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은 어떤 고민인, 고민을 소개해 드릴 거냐면요. 누구나가 다 하는 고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화에 대해서 그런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상담하신 부분은 좀 화를 속으로 삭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런 삭히는 것이 정말 좋은 것인지, 어떤 때는 그게 쌓이면 스트레스가 되고 내 몸에 병을 만들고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뭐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삭힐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화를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어, 고민을 말씀하셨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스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화를 낼까요? 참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얘기를 하세요. 화를 내는 방법, 참는 법. 두 가지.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중도의 길을 걷는 세 번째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첫 번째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화를 낼 때, 화를 내면 좋아요. 내 안에 <laughs> 화가 있으면 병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런 옛날부터 뭐 화를 내는 거에 대해서 참으라고 많이 교육을 받았잖아요. 지금은 조금 덜하지만 그 과거에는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많이 참고 억누르는 그런 삶을 사셨잖아요. 그래서 화병이 많이 있다고 해요. 한국 사람들한테 화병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화를 참는 것이 안 좋아요. 내 몸에 병을 만들고 스트레스를 쌓이게 만들고 안 좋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이 좋아요. 그런데 화를 내면 어떻게 되느냐?
일이 더 커지고 더 안 좋은 일이 생겨요. 결과적으로는. 내 당장은 내가 화를 내기 때문에 시원한 그런 감정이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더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고 더 힘든 상황이 생겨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화를 낼 때도 그냥 좋은 것만 있느냐, 나 자신한테 좋은 것만 있느냐, 그런 건 아니라고 해요. 내가 화를 낼 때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막 싸움을 막 열정적으로 하시는 분들 보시면 막 씩씩거리면서 헉헉대면서 하시잖아요. 그 화를 주체를 못해서 막 이렇게 뿜어내실 때 보면 막 씩씩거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엄청난 에너지를 발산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 화를 내고 나면 무척 피곤하다고 해요. 화를 내, 내고 난 다음에는 사람이 이렇게 진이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화를 받으면서 진이 빠지는 것도 있지만 화를 내므로 인해서 진이 빠지는 것도 있어요. 내 에너지를 쏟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에너지를 쏟고 그렇게 화를 내면 상대방이 가만히 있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더 크게 화를 내는 사람도 있고, 어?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laughs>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더 화가 커지고 별것 아닌데 더 커지게 만드는 그런 확산하게 더 사-, 서로의 감정을 안 좋게 만드는 그러한 결과가 생기고 내가 손해보는 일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를 내지 말고 삭히라고 <laughs> 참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럼 참는 게 좋은 거냐? 그렇지 않죠. 누구나가 다 참는 것 안 좋은 거는 알고 있어요. 내 몸에 화가 생기, 어, 축적이 되고 그것이 스트레스가 쌓이고 내 몸에 독소를 만들어내고 그것이 염증이 돼서 내 몸을 건강을 안 좋게 만들고 너무나 당연한 위치예요. 그런데 서로가 감정 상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또 좋게 해결하기 위해서, 원만하게 해결을 하기 위해서 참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리고 또 힘이 없어서 <laughs> 아래 직원이기 때문에 그냥 참는 경우도 참 많고. 그런데 그러한 것이 참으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내 몸에 병을 만들기 때문에 근원적인 문제 해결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냐? 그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째, 중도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럼 중도가 어떤 방법이냐? 그것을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중도라는 것이 어, 내가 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빨리 알아차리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 안 좋은 소리를 듣거나 상사한테 혼이 났어요. 그러면 내가 아무리 잘못한 것이 있어도 막 싫은 소리를 들으면 듣, 좋지는 않잖아요. 기분이. 그럼 화가 일어나잖아요. 그런 내가 화, 안에서 무언가 뜨거운 무언가 일어나는 그런 감정의 변화가 있어요. 그런 감정의 변화를 알아차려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순간에 화가 일어나는 것, 화가, 화를 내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요. 화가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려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훈련이 안 되면 그것이 내가 알아차리기도 전에 화가 그냥 폭발을 해요. 화를 내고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순간적인 감정의 폭발이기 때문에 화라는 것이 어, 즉흥적으로 그냥 발산이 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싫은 소리를 들으면 나도 같이 싫은 소리를 내고 있어요. 그러다 중간에 깨닫죠. 아, 내가 지금 화를 내고 있구나. <laughs> 내가 지금 조금 너무 심하게, 심한 말을 했구나. <laughs> 그런, 그러면서 좀 후회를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자꾸 이런 훈련을 내 감정에 대해서 자꾸 들여다보는 시간도 필요하고, 그러한 시간들이 어, 훈련이 돼서 내 감정에서, 내 안에서 감정이 변화하고 있는 것을 감지하는 그런 연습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감정이 아, 내가 화가, 화를 내고 있거나 그것을 알아차렸다면 거기서 그것을 알아차리면서 내가 어디서 화가 났을까? 어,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그 원인을 찾고 그러는데 어, 관심을 기울이다 보면 화를 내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근데도 화를 내지, 표면적으로 내진 않았지만 내 안에서 계속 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그 화가 일어나는 그런 감정들을 지켜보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화가 나면 그 화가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알아차리고, 그리고 또 화가 수그러드는지 계속 유지가 되는지 그것을 지켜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그 사람이 나를 화나게 했다는 것은 나의 경우에 견주어 볼 때만 일어나는 착각일 뿐 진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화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과 말을 보고 내가 화난 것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행동을 보고 내가 화나지 않는 경우도 있고 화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화가 나는 경우는 내가 옳고 그가 잘못했다, 그렇게 생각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화가 일어나는 것은 내가 내 의견이나 가치관, 생각을 옳다고 고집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지 않으려면 내가 옳다는 생각을 탁 놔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법륜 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을 자꾸 훈련을 통해서 어, 노력하다 보면 조금 수월해지기는 해요.
나와 생각이 다름을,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그러한 것들이 쉽지만은 않지만 자꾸 훈련을 하다 보면, 노력을 하다 보면 조금, 어, 너그러워지고 또 이해하는 그런 폭이 넓어지면서 조금 더 수월해지는 그러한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화가 좀 덜 나는 그러한 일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 상대방이 그런 말을 해, 어떤 말을, 불쾌한 말을 했을 때 내가 불쾌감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안 좋게, 어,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고 나쁘다 생각을 하면 화가 나는 것이고, 그 사람 입장에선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이해를 하면 또 이해가 되는 부분이고 화가 안 나는 부분이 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뭐 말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미묘한 상황들이 참 많잖아요. 그러한 상황들에서 내가 화를 내느냐, 화를 안 내고 그 사람 상대방 입장에서 이해를 하느냐, 그리고 또 다름을, 나와 다름을 이해를 하느냐, 그 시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훈련들, 나와 다르다, 그러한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훈련들이, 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저도 생활하면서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데 정말 많은 <laughs> 시간들이 필요하더라고요. 지금도 그렇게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받아들여지는 것이 조금은 수월하게 되더라고요. 자꾸 노력하다 보면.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신대요. 옳다 그르다 하는 것은 주관적인 것이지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옳다 그르다 할 것이 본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화가 날 때에, 화가 날 때에는 아, 내가 또, 내가 또 고집을 부리는구나. <laughs> 내가 또 나를 고집하는구나. 내 생각만 옳다고 여기고 있구나. 하고 돌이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을 수행이라고 합니다. 또 수행을 해야 이러한 돌이킴을, 돌이킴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수행을 해야지 그럼으로 인해서 아, 내가 음, 내 고집대로 하려고 내 방식대로 원하는 대로 하길 바라는구나, 그런 마음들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 욕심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길, 원하는 대로 해주길 기대하고 바라고, 그러한 것들이 내 안에서 화가 일어나게끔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중도의 길을 걸으라고 하고, 그리고 또 그러한 것이, 중도라는 것이 내가 화가 일어나고 그것을 화가 수그러들 때까지 내가 왜 화가 났는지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수그러들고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서 어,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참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참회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그것이 근본적인 원인의 해결이 아니고, 그리고 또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참회하면 거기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이 뭐냐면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 말이 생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참회 기도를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상대방을 이해하는데 조금 부족했다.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회를 하라는 거예요. 당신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내가 너무 내 입장만 고집해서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당신을 미워했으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참회 기도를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무조건 내가 잘못했다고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이해하지 못했고 당신 입장에서 어, 생각하지 않고 내 고집대로 생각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그렇게 생각하고 이해하려 노력하지 않고 미워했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그렇게 참회 기도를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러한 기도가 상대방 입장을 이해하는 그러한 일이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어, 화가 났을 때 내가 화가 난 내 안에서 내 감정이 변화가 생기고 화가 나고 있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리고 또 그 화가 왜 일어났는지를 내 스스로가 솔직하게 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내 감정의 변화가 생기면 뭐 화가 나면 얼굴이 이제 뭐 막 열이 확 올라온다거나 안에서 <laughs> 뭐 뜨거운 것이 훅 올라오거나 그런 변화가 생기거든요. 그러한 것을 어, 인지하라는 거죠. 그것을 알아차릴 줄 알아야 하고, 그런 훈련들을 통해서 어, 조금 더 빨리 내가 행동으로 나서기 전에, 말로 내뱉기 전에 그것을 알아차리고 내가 그것을 조절하고, 그리고 또 그것을 그 화가 왜 일어났는지를 알아감으로 인해서 내가 감정을, 그 화나는 감정을 조절할 수 있게끔 그러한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한 훈련들이 참 많이 필요한, 오랜 시간 동안 <laughs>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이라는 말씀을 하신 거였고요. 그리고 또 그런 부분들이, 그러한 훈련들이 내 삶을 조금 더 행복하게, 그리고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좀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러한 역할도 되고요. 그리고 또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이끄는 그러한 것을, 그러한 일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이 훈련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화를 많이 내는 것이 나한테 좋은 일이 되고 득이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거를 잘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나도 욱하게 돼서 화가 나는 경우가 참 많은데, 그러한 것을 자꾸 훈련을 통해서 조절하다 보면 내 삶이 조금 더 풍요롭고 좀 더 행복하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일을 하시면서 특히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어, 조금 더 화를 덜 내면 더 일이 잘 되고 더 일하는 데서도 더 재미있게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